안녕하세요. 빅버드 게임이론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수원 경기 분석이 아닌 K리그 컨텐츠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K리그의 세트피스 전략인데요. 최근 몇 년간 유럽 축구를 중심으로 세트피스의 중요성이 크게 부각되었고 이에 따라 K리그에서도 다양한 세트피스 전략이 등장했습니다. 약속된 플레이로 쉽게 경기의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 세트피스 공격은 이제 경기의 핵심 요소 중 하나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번 시즌 K리그에서 큰 효과를 내는 세트피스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6월 1일 기준으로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세트피스 득점을 기록한 팀들을 중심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으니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살펴볼 팀은 포항입니다. 포항은 올 시즌 단순하면서도 위협적인 세트피스 공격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2라운드 강원과의 경기 장면입니다. 강원은 5명이 골 area에서 지역 수비를 펼치고 있고 나머지 5명은 각각 포항 선수를 마크하는 대인 방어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때 포항의 타깃은 화면에 나오지 않는 한찬희입니다. 키커 백성동이 한찬희에게 연결해 중거리 슛을 노리는 것이죠. 따라서 페널티 area에 있는 포항 선수들은 골문으로 침투하며 강원의 대인 방어 수비수들을 밀어넣어 한찬희에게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지금은 11라운드 김천과의 경기 장면인데요. 이번에도 포항은 직접적인 공중볼 경합 대신 2차, 3차로 이어지는 연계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이태석이 킥을 준비하는데 포항 선수들은 김천 수비수들 사이사이에 배치되어 있고 골문으로 침투할 준비를 합니다. 이때 김천이 놓치고 있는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바깥쪽에 위치한 한현서입니다. 이태석이 킥을 차면 김인성이 수비진을 끌고 가며 한현서에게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포항 선수들의 침투로 김천 수비진이 골문에 몰렸을 때 한현서는 빈 공간에 오베르단에게 공을 떨궈주고 오베르단이 이를 마무리하죠. 이렇게 포항은 상대의 허를 찌르는 프리킥 전략으로 동점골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포항은 이번 시즌 상대 코너킥 수비의 약점을 잘 파고들고 있는데요. 지금은 12라운드에 펼쳐진 동해안 더비입니다. 울산은 지역 수비 4명, 대인방어 6명을 배치해 수비하고 있습니다. 보통 코너킥 수비를 할 때 팀에서 가장 제공권 싸움에 능한 선수를 지역 수비로 배치하는데 지금 울산의 지역 수비에는 큰 약점이 있습니다. 이태석이 아웃스윙으로 킥을 준비하는데 아웃스윙으로 킥을 찰 경우 공의 궤적은 다음과 같죠. 따라서 지역 수비를 곡선 형태로 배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지금 울산의 지역 수비 4명은 일렬로 배치되어 있고 공의 궤적이 지나는 이 부분으로 킥이 떨어질 경우 이 2명의 지역 수비가 경합에서 크게 불리해집니다. 조르지가 자신의 대인 방어만 따돌린다면 이 공간에서 위협적인 헤더를 할 수 있죠. 이태석이 정확히 이 공간으로 볼을 투입하고 조르지가 자신을 마크하는 루빅손을 따돌리고 점프하는데 울산의 지역 수비 둘은 경합에 참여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습니다.
득점을 만들지는 못했지만 상대의 약점을 잘 파고든 세트피스였습니다. 2라운드 강원과의 경기에서도 포항은 지역 수비의 약점을 잘 파고들었습니다. 지금은 키커 이태석의 킥이 돋보였는데요. 강원은 지역 수비 4명과 대인방어 4명, 그리고 나머지 둘은 짧은 코너킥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코너킥이 지역 수비를 펼치는 수비수 사이에 떨어진다면 누가 대처해야 할지 애매해지는데요. 이태석은 정확히 이 공간으로 볼을 투입합니다. 킥이 두 지역 수비 사이에 떨어지고 이호재가 대인 방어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하죠. 이렇게 포항은 단순하지만 상대의 약점을 노리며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킥이 지역 수비의 범위 안에 떨어질 경우에는 좋은 장면을 만들기 어려운데요. 강원은 역시 지역 수비 4명, 대인방어 4명, 그리고 나머지 둘은 짧은 코너킥에 대비합니다. 이태석이 킥을 차는데 킥이 지역 수비를 펼치던 강투지의 수비 범위로 떨어지고 강투지가 뛰어난 제공권을 선보이며 수비에 성공합니다. 지금처럼 코너킥 공격이 공중볼 경합에 능한 상대 지역 수비에게 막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볼 팀인 울산은 이 문제를 창의적인 방법으로 해결합니다. 14라운드 강원과의 경기인데요. 강원은 지역 수비 5명, 대인방어 4명을 배치하고 1명은 짧은 코너킥에 대비합니다. 이날 울산이 어떻게 강원의 지역 수비를 무너뜨렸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정우영이 인스윙으로 킥을 찰 때 울산의 보야니치는 최병찬을 밀어내며 공중볼 경합을 방해하고 루빅손은 가장 공중볼 경합이 뛰어난 강투지 앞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강투지가 공중볼 경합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인데요. 정우영의 킥은 강투지의 뒷공간에 떨어집니다. 상대 지역 수비가 점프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 뒷공간에서 승부를 보는 것이죠. 이번에도 강원은 지역 수비 5명, 대인방어 4명, 그리고 1명이 짧은 코너킥에 대비하는데요. 역시 보야니치와 루빅손이 니어 포스트 쪽 지역 수비 2명에게 붙어 경합을 방해하고 그 뒷공간으로 킥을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루빅손 바로 뒤에서 강투지와 서명 간의 경합이 벌어지죠. 후반전에도 울산은 집요하게 이 방식을 고수합니다. 정우영이 킥을 찰 때 보야니치와 루빅손이 강원의 지역 수비 5명 중 2명에게 붙어 경합을 방해하죠. 1분 뒤 울산은 드디어 이 방식으로 결과를 얻어냅니다. 정우영이 킥을 찰 때 보야니치와 루빅손이 각각 이기혁과 강투지에게 붙어 경합을 방해하고 바로 그 뒷공간으로 울산 선수가 침투하는 것이죠.
강원 지역 수비의 핵심인 이기혁과 강투지가 점프하지 못하게 방해하고 그 뒷공간으로 서명관이 침투해 득점을 만들어냈죠. 또한 울산은 상황에 맞게 여러 세트피스 전략을 섞어가며 재미를 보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4라운드 제주와의 경기 장면입니다. 제주는 지역 수비 5명, 대인방어 4명을 배치하고 1명은 짧은 코너킥에 대비하는데 지금 울산의 목표는 엄원상의 중거리 슛입니다. 따라서 엄원상에게 볼이 잘 전달되도록 울산 선수들은 모두 침투하며 제주의 수비진을 골 area로 몰아넣죠. 다시 울산의 코너킥이 진행되는데 짧은 코너킥에 대비하는 남태희가 골문 쪽으로 이동하자 울산은 짧은 코너킥을 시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선수는 역시 엄원상입니다. 키커 보야니치가 이진현에게 패스하며 제주 수비진이 달려나갈 때 엄원상은 뒤로 돌아 들어가며 득점을 노리죠. 이 두 코너킥 이후 제주는 수비 형태를 대폭 변경합니다. 지역 수비 5명은 유지하되 이제는 2명이 짧은 코너킥에 대비하고 중거리 슛에 대비해 1명을 추가로 배치하죠. 따라서 대인 방어가 2명으로 줄어드는데 울산은 이 점을 잘 공략합니다. 김영권이 대인 방어 2명을 모두 붙잡아두고 자유로워진 허율과 서명관이 득점을 노리죠. 상대 수비에 따라 다양한 코너킥 전략을 구사하는 김판곤 감독의 울산이었습니다. 다음 살펴볼 팀은 바로 대구입니다. 비록 순위는 낮지만 올 시즌 세트피스에서만큼은 K리그 1에서 가장 훌륭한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2라운드 수원FC와의 경기 장면입니다. 대구 역시 울산과 유사한 방식으로 상대 지역 수비를 공략하는데요. 세징야가 킥을 찰 때 갑자기 수원FC의 지역 수비 옆으로 붙어 경합을 방해하는 것이죠. 후반전 라마스가 아웃스윙 킥을 준비하는데 수원FC는 지역 수비 6명, 대인방어 2명을 배치하고 나머지 2명이 세컨볼 및 역습에 대비합니다. 그런데 지금 수원FC의 지역 수비 역시 일렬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따라서 아웃스윙 킥의 궤적이 닿는 이 공간에서 수원FC의 지역 수비가 경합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더군다나 대인방어의 숫자가 적기 때문에 백 포스트에서 대기 중인 대구 선수 3명이 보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죠. 지금부터 이 3명의 움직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박진영과 정재상이 각각 지역 수비 앞으로 들어가 경합을 방해하고 이때 카이오는 아웃스윙 킥이 떨어지는 지점이자 상대 지역 수비의 취약 지점인 이곳에 자리 잡습니다.
이렇게 대구가 수원FC의 코너킥 수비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지금은 11라운드 제주와의 경기 장면입니다. 제주는 지역 수비 6명, 대인방어 4명을 배치하는데요. 중앙지역에 제주의 대인방어 2명과 대구 선수 3명이 모여있고 뒤쪽에는 제주의 대인방어 2명과 대구 선수 2명이 모여있는데 이때 대구가 노리는 지점은 이 백 포스트입니다. 따라서 중앙지역의 3명은 니어 포스트로 침투하며 제주 수비진의 시선을 끌죠. 이제 뒤쪽에 카이오와 요시노의 움직임에 주목해보겠습니다. 이 둘은 모두 골문으로 침투하는 척을 하다가 카이오와 달리 요시노는 몰래 백 포스트로 빠져나오는데요. 카이오가 대인방어 2명을 붙잡고 몰래 빠져나온 요시노는 백 포스트에서 제주의 지역 수비와 1대1 경합을 펼칩니다. 이렇게 대구가 이른 시간 선제골을 득점하죠. 장안의 화제가 되었던 6라운드 서울전에서도 대구는 색다른 코너킥 전략으로 재미를 봤는데요. 대구는 2명 빼고 모두가 골 area에 모여있고 자연스럽게 서울의 지역 수비와 대인방어 역시 골 area에 쏠립니다. 이에 따라 강현무 키퍼의 움직임에 큰 제약이 생기게 되죠. 이날 대구는 니어 포스트로 킥을 올려 백 포스트로 연결하고 백 포스트에서 마무리 짓는 패턴을 준비했습니다. 니어 포스트의 박진영이 헤더 경합에서 밀리지 않는다면 곧바로 위협적인 상황이 펼쳐질 수 있죠. 10분 뒤 대구는 바로 이 방법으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올 시즌 대구의 가장 위협적인 공격 루트가 된 세트피스 전략은 힘겨운 강등권 싸움 속에서 큰 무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서울 이랜드입니다. 서울 이랜드는 K리그에서 가장 창의적인 세트피스 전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아이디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 이랜드의 프리킥 상황인데 키커 에울레르가 킥을 차기 전까지 대부분의 선수는 오프사이드 위치에 머무릅니다. 그러다가 킥을 차기 직전 양끝에서 서울 이랜드 선수 2명이 각각 부천 선수와 몸싸움하며 밀고 들어가는데요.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던 선수들을 순식간에 온사이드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1라운드 충남 아산과의 경기 장면입니다. 서울 이랜드가 프리킥을 얻어내는데 역시 서울 이랜드 선수들은 오프사이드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박창환의 움직임을 주목해보겠습니다. 에울레르가 킥을 차기 직전 박창환은 상대 수비를 밀고 들어가며 온사이드 상황을 만들어주려고 하죠. 약 2분 뒤 서울 이랜드는 이러한 방식으로 선제 득점에 성공합니다.
에울레르가 킥을 차기 직전 또다시 박창환이 상대 수비를 밀고 들어가고 이에 따라 변경준은 순식간에 온사이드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서울 이랜드가 손쉽게 선제골을 기록하죠. 서울 이랜드와 함께 승격 후보로 꼽히는 전남 역시 이러한 방식을 사용합니다. 알베르티가 킥을 차기 직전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던 전남 선수들은 순간적으로 살짝 내려오고 전남의 노동건이 경남의 박민서를 밀고 들어가며 순식간에 온사이드 상황이 펼쳐지죠. 이렇게 하남이 득점에 성공합니다. 다시 서울 이랜드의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서울 이랜드는 코너킥 상황에서도 뛰어난 전략을 보여줍니다. 충남 아산은 지역 수비 5명, 대인방어 3명, 그리고 2명이 세컨볼 및 역습에 대비하는데 이때 변경준, 박창환, 아이데일의 움직임을 주목해 보겠습니다. 먼저 변경준은 앞선 울산과 대구의 코너킥 전략처럼 상대 지역 수비에 붙어 경합을 방해하는데요. 그 뒷공간으로 아이데일이 침투해 헤더를 노립니다. 그리고 박창환은 뒤로 돌아 아이데일을 마크하는 김정현의 길목을 막으며 아이데일이 자유롭게 침투하도록 하죠. 킥이 살짝 높아 아이데일에게 닿지는 못했지만 세밀한 전략 아래 하나의 팀이 되어 세트피스 득점을 노린 장면이었습니다. 지금은 10라운드 성남과의 경기 막판인데요. 성남은 지역수비 3명, 대인방어 6명, 그리고 발빠른 박지원이 세컨볼 및 역습에 대비합니다. 이때 서울 이랜드가 노리는 지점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따라서 성남 수비진을 니어 포스트 쪽으로 끌어들여 이 공간을 비워야 하죠. 최강훈이 킥을 찰 때 3명의 선수가 니어 포스트 쪽으로 이동하며 수비진을 끌어들임과 동시에 3명 모두 성남 선수들보다 앞에 자리하며 시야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정재민이 자신을 마크하던 유준선을 뿌리치고 목표 지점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정재민이 경기 막판 결승골을 뽑아내며 서울 이랜드가 승리를 거둡니다. 지금까지 2025 시즌 K리그에서 위협적인 세트피스 전략을 보여주고 있는 팀들을 가볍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현재 K리그 최고의 세트피스 팀은 어디인가요? 남은 2025 시즌에도 멋있고 창의적인 세트피스가 많이 나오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